짠! 여기가 인피니티 풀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최대 규모래요. 여기 블루망고 여수 풀빌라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풀빌라.
이 제품이 레드랑 블랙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음, 레드가 조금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블랙이 무난해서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셀마 가자. 가야 돼 이제. 우리 곧 퇴실 시간.
아침부터 일어나서 공용 수영장에 와가지고 로지아이 신상들 열심히 찍었습니다. 촐랑촐랑 뛰어다니면서 기분 좋은 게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이날 햇빛이 엄청 세가지고 제가 콧대랑 어디냐 어, 어깨가 엄청 많이 탔었어요. 저는 이렇게 신상 촬영하는 날에는 틈틈이 어, 영상으로 바꿔가지고 브이로그에 기록해놔요. 그러면은 제가 또 브이로그를 따로 또 시간을 내서 찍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신상 촬영할 때는 시간이 정말 한 시간이 일 분처럼 흐르는 시간입니다. 여행을 오면 좋은 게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저만의 시간? 늦장 부리면서 침대에 있는 것보다 여행 와서는 이렇게 부지런 떨면서 예쁜 날씨 만끽하고 예쁜 거 눈에 담고 일하는 게 행복해요, 저는. <laughs> 물이 엄청 따뜻해가지고 손장난하고 발장구 치면서 놀았어요. 여유로운데 애들이 울어요. <laughs> 가족 단위가 많아가지고 재밌어요. 달콤 커피도 있어요. 여기 뭔가 발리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해놓은 게? 예쁘다.
부지런한 지아이는 객실에 가가지고 오늘의 두 번째 모노키니로 갈아입었습니다. 이 비키니 오로라 모노키니인데 진짜 예뻐요. 햇빛 받으니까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제가 아무런 어플, 아무런 그 필터 적용하지 않은 진짜 생, 생으로 나오는 저 반짝임과 저 색감입니다. 진짜 저에게 단점 하나 저거는 허리가 너무 커요. 그래서 저는 핏감 있게 입으려고 이렇게 뒤로 짜봐 잡아서 입었어요.
지금 다들 체크아웃 시간이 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빠졌어요.
너무 여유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점 열한 시가 지나니까 그날 당일에 체크아웃 하시는 분들은 다들 나가셔가지고 저 혼자 이 공용 수영장을 이용했어요. 연박하면은 리조트에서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찍다 보니까 너무 덥더라고요. 저 이날 살을 진짜 콧대가 빨갛게 되도록 탔어요.
진짜 예쁜데 엄청 반짝반짝거리는데.
콧대랑 어깨가 아팠어요. 타가지고. 음, 여유롭다. 날씨 좋고 너무 여유롭다. 음, 좋아. 저의 반짝이는 모노키니. 이제 슬슬 해가 쨍쨍해지는 계절이 오니까 신상 촬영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햇빛도 겨울이랑 가을에 비해서 엄청 세지고 있고 그래서 그런지 체력적으로 더 힘들고 살도 타고 그래도 사진은 진짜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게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열심히. 또 좋았던 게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모노키니들이랑 비키니들이 다 너무 예뻐요. 특이한 제품들을 제가 이번에 많이 가지고 와가지고 좀 찍을 맛이 옛날보다 더 났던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아, 날씨 너무 좋다. 영상 초반에 입었던 블랙 비키니의 레드 버전입니다. 이거 지난번 브이로그 때 제가 룩북 촬영하다가 중간에 보여드렸는데 레드가 진짜 여기 리조트하고 너무 찰떡인 것 같지 않아요? 부지런하게 벌써 갈아입고 온 지 세 벌째인 것 같아요. 이 장소에서는. <laughs> 엄청 열심히 했죠. 근데 이 레드가 진짜 어, 피부톤을 되게 환하게 켜주는 리얼 레드 색상이에요. 제가 겨울 쿨 톤인데 저한테 진짜 딱, 딱 맞는 컬러였어요. 제가 보통 웜 톤 분들이 입으실 수도 있는 무난한 컬러를 많이 가지고 오는 편인데 이번에는 제가 조금 욕심을 내서 제가 좋아하는 컬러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컬러여서 그런지 손이 많이 가고 이번 브이로그에 계속해서 꾸준히 출연하고 있어요, 이 아이가.
어, 그냥 제 비키니라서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이 비키니를 봤으면 저는 바로 구매했을 것 같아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체리레드여가지고 섹시한 느낌도 주고 발랄하고 귀여운 느낌도 주는 것 같아요. 레드의 매력은 끝이 없습니다. 인피니티 풀에서 나와서 다시 입구 쪽에 있는 수영장으로 내려왔어요. 내려온 이유는 이 그네를 타고 싶어서. 이 그네가 앞에 ocean view 바라보면서 탈 수 있는 그네인데 엄청 무서워요. <laughs> 이게 정면으로 보면은 바다를 바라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무서워가지고 바다를 등지고 그네를 탔습니다. <laughs> 앞에 보고 타려니까 무섭더라고요. 진짜 막 서서 탔으면 날아가면은 바다에 풍덩 빠질 것 같았어요. 이제 슬슬 배가 고파져가지고 물로 순장난 치다가 <laughs> 손으로 물장구 치다가 들어가서 이제 깎아 먹으려고요.
이미 찍었으니까 이제 과자 먹을 거요. 침대가 그냥. 아이고. 아이고.